안녕하십니까, 고깃집 사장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거는 이런 알바생 너무 칭찬해 베스트 3 한번 또 준비해봤습니다. 이런 알바생들 있으면 정말 가게 계속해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런 친구들 어떤 친구들인지 제가 한번 이렇게 한 3명 정도 한번 요약을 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베스트 3, 멘탈이 좋은 알바생. 이런 친구들 있어요. 가게 나왔는데 항상 기분이 좋고 밝고 상냥하고 손님 응대하는데도 되게 즐거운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이 뭐 이렇게 일을 굉장히 막 능수능란하게 잘하는 친구들은 아닌데 멘탈이 좋다 보니까 옆에 사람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게 있어요. 이런 친구들이 예를 들면 이렇게 출근을 하는데도 인사할 때도 되게 밝게 웃으면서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저도 좀 처져 있다가도 이 친구 보면 되게 기분이 막 좋아지는 그런 이 멘탈도 좋고 항상 명랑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클레임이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처리해주면서 그거 가지고 굉장히 연연치 않고 막 처지지 않아요. 어떤 특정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손님한테 뭐 이렇게 실수를 하거나 한 소리 들으면 표정 안 좋아져, 막 한숨 쉬면서 일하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우리 멘탈 좋은 우리 VIP 친구들은 이렇게 와가지고는 항상 뭐 무슨 일이 있어도 좋게 좋게 항상 긍정 마인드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시너지 효과라고 해야 되나? 다른 친구들도 조금 이렇게 밝아지는 효과를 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 굉장히 저 좋아합니다. 요 친구들이 이제 베스트 3. 자, 그럼 두 번째 베스트 2 뭐냐? 말 그대로 정말 일 잘하는 친구들, 센스 있고 일 잘하고 손님 응대도 되게 잘하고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일 찾아서 하는 친구들, 진짜 좋습니다. 이런 친구들 어떤 특징이 있냐면 보면 와서 손님이 아무도 없는데 자기가 일을 찾아서 해. 가서 이렇게 사장님 저 유리 좀 닦고 올게요 하면서 전면 유리 싹 닦고 들어오고, 사장님 가게 지저분한데 저 한번 쓸고 들어올게요. 나가서 여기 가게 주변 청소 담배꽁초 싹 주워서 들어오고, 제가 굳이 시키지 않았는데 이거 강요하지도 않았고 이 친구들은 그런 거 센스 있게 너무 좋죠. 그리고 이러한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이 아르바이트생들이 있는 중심에 서서 자기가 조금 이렇게 운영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보면 너무 잘해요. 가끔 저보다 잘하는 친구도 있어요. 이렇게 어디 가라, 어디 가라, 어디 준비해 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러면서 자기가 이 홀 책임자로서의 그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해주는 이런 이 센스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요런 업장에 좀 특화됐다고 싶을 정도로 생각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일 잘해요, 이런 친구들. 돈 진짜 시급 많이 주고 싶어요. 저도 이런 친구들 있으면은 일 잘하는데 요런 친구들 한두 명만 있어도 사실은 이 친구들 한두 명이 열알바보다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열알바 안 아깝다.
알바 안 부럽다, 맞지? 열알바 안 부럽다.
그렇지, 열알바 안 부럽다. 근데 이런 친구들 한두 명이 진짜 열알바 안 부러워요. 진짜 일당백해요. 이런 친구들 나오면 알아서 다 하고, 하물며 주방까지 들어와서 카바 치는 친구도 봤어요. 저는 주방 들어와가지고 사장님 제가 설거지 쳐놓고 나가겠습니다 하고 설거지 싹 쳐놓고 나가고. 자, 이런 친구들 저 정말 좋아합니다. 이 친구들이 베스트 2. 자, 그럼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저 앞에 두 개, 이런 친구들 잘하는데 그럼 도대체 베스트 1은 뭔가? 일 잘하고 멘탈 좋은 친구면 대체 도대체 뭐가 더 좋은 친구가 있냐? 아르바이트생. 저는 개인적으로 사장으로서 제일 제일 진짜 베스트 1 이런 친구들 너무 좋아하는 친구는 딱 하나예요. 개근 알바생. 베스트 1 개근 알바생. 이 친구들이 제일 좋은 이유가 너무 많아요. 개근 알바생들은 어지간하면 휴무 안 가지고 어지간한 일이 있어도 항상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업장 딱 출근해서 자기 할 일 딱 해놓고 좀 30분 조기 퇴근이나 요런 일이 있을지언정 절대로 가기 쉬는 일이 없어요. 이 사장님들 스트레스 중에 제일 큰 거 중에 하나가 사람 관리예요. 사람 관리. 사람들이 휴무를 가지거나 이런 미리 되어 있는 일정에 대해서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언제 쉬겠다, 언제 휴무하겠다, 언제 붙여서 쉬겠다. 이거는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도 사람을 준비하거나 대체 인력이 있어서 언제든지 커버가 가능해요. 근데 간혹 이제 아르바이트생들 중에 갑자기 휴무, 30분 전 휴무, 이렇게 보고식으로 휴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한테 그냥 보고 저 쉽니다, 안 나갑니다 이렇게 보고 30분 사람 믿고 하잖아요. 근데 이 개근 알바생들은 진짜 믿고 가는 친구들, 어지간하면 나오는 친구들, 어지간하면 진짜 천재지변이 와도 출근해요. 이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진짜 항상 느끼는 건데 폭설이 와도 오고 태풍이 불어도 오고, 야, 이 너무 고마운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이 사실 개근 알바생이 일을 잘한다라는 공식은 없어요. 이 친구들이 당연히 일은 좀 서툴 수 있고 일은 못할 수 있는데 저는 가게 아르바이트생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 기본 됨됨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일 아무리 잘하면 뭐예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제끼면 의미 없잖아요. 사실. 그렇게 일 잘하는데 지금 툭하면서 짜증이 납니다. 어느 순간 되면 일 잘하는 건 둘째치고 사람 기본 됨됨이가 안 돼 있으면 이 친구들 좀 싫어요. 근데 이렇게 개근해주는 친구들 책임감 가지고 내가 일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까지 해주는 이런 고마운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아르바이트생 중에는 사실 이렇게 빵꾸 안 내고 꾸준하게 가게 나와서 일해주는 친구 제일 으뜸이라고 생각해요. 다 필요 없어요. 잘생기면 뭐하고 키 크면 뭐하고 훈훈하면 뭡니까? 기본 사람이 됨됨이가 안 돼 있으면 진짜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제가 평가하는 베스트 원은 무조건 개근 알바생입니다. 자, 이렇게 아르바이트생에 대해서 한 두 편 준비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저는 그런 생각해요. 아르바이트 할 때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챙겨 먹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챙겨주지 않아요. 가만히 있다고 알바비 올려주지 않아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렇게 사장님한테 눈에 띌 수 있는 이런 행동 보이면서 일 열심히 해주면 사장님들이 알아서 야, 이 가져가 담배 한 대 사펴. 아니면 야, 너 여자친구 오늘 데이트해? 야, 사장님이 기프티 영화권 2개 보내줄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전 진짜 그렇게 해요. 가끔씩 이 친구들 이렇게 고마운 친구들 제가 있으면 생일 선물도 쿠폰으로 싸주기도 하고 데이트 있으면 영화 쿠폰도 하나 날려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싶어요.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고마운 일 있으면 해주고 싶은 거, 보답해주고 싶은 거. 그러니까 제가 업장에서 이 친구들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은 그런 소소한 거, 그냥 좀 이 학생이나 이런 친구들이 데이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사소한 거 이렇게 챙겨주고 싶어요 하거든요. 자, 아르바이트 할 땐 저는 worst가 되기보다는 베스트가 되는 게 더 좋지 않은가. 우리 전국의 아르바이트 하시려는 아르바이트생 여러분, 베스트가 되세요. 오늘 마치겠습니다. 고깃집 사장이었습니다.